네, 바꾸시면 안 돼요.
네.
가위바위보.
에이.
보자기만, 보자기만. 찌 내려주시고 보자기만. 가, 가, 가위바위보. 오케이. 찌. 찌만 두 분 남으셨고. 리셋 있어요?
오예.
가위바위보.
다 져라.
어?
오!
이기셨다.
오! 오!
구독 확인부터.
어?
네?
구독 확인.
구독하셨나요?
네, 옛날에.
아, 그래요?
축하드립니다.
아, 구독 눌러주라 하면은 안 할 거야.
<laughs>
승현이가 가위바위보 해볼래?
안 돼요, 승현이도 따야지.
따야 돼?
<laughs> 그치?
고민하고 있는데.
잘 생각해봐.
네, 이번에는 좀 많이 남을 수 있게 저랑 다른 사람, 저랑 다른, 다르게 내면 돼요.
아고, 나 있네. 안 해도 된다.
저랑 다르게.
있어도 또 있으면 좋지.
네, 가위바위보 할게요. 가위바위보! 주먹만 내리세요, 주먹만. 주먹만 내리시고, 저랑 다른 사람이에요. 가위바위보! 찌만 내려주세요, 찌만. 네. 가위바위보!
아이.
빠만 내려주시고.
떨어졌어. 이제 떨어졌어.
이제부터 저랑, 저를 이겨야 돼요. 저를 이겨주세요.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
이제부터 계속 이겨야 돼. 계속 이겨야 돼.
다시.
가위바위보!
네.
빠만, 빠만, 빠만 남고 다 내려주시고. 가위바위보! 주먹! 주먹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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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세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가위바위보!
아, 미소 다시 하자.
다시!
<laughs>
진짜 받으신 거예요?
어, 받을 거야. 구독 확인.
아, 구독 눌렀어. 진작에 눌렀어.
아, 그래요?
이상한데? 취소했을 것 같은데.
미소를 이겨라!
<laughs>